자, 먼저 뭐 더 이상의 수식어가 필요 없어요. 예, 공수 밸런스 너무 좋고, 아, 본인이 좀 이제 위험할 때 그 반격기와 위기관리 대처, 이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쵸. 그 정말 어떻게 보면은 한 번쯤 그전 경기에서는 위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자, 장비 세팅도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그쵸.
Cormier 선수의 장비 상황입니다. 아마 크게 달라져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기존에 일 주차, 이 주차 때 뭐 별다른 이슈가 없었거든요. 그동안 뭐 특별하게 뭔가 이건 아니다, 약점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그대로 온 것 같아요.
또 역시나 이 선수의 트레이드마크인 쾌속 속성으로 오늘도 경기를 하겠습니다. 분노의 선회로 붙어서 이후에 들어가는 뭐 파열의 맹타 이런 흐름이 이 선수의 스킬 트리였는데 오늘의 경기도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기대해 보겠고요.
그렇죠.
이를 상대하는 도전자 한번 만나볼까요? 자, 검들기 힘드네. 부산에서 왔어요.
제가 아까 봤는데 이 선수가 대학생인데 부산에서 왔는데 꼭 무조건 일 승 이상 하고 갈 거다 라는 그런 다부진 본인의 포부를 밝혔어요.
네. 네. 아무래도 좀 먼 거리를 온 만큼이나 이번 대회에 참여하는 어떤 열의 자체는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경기를 이미 모니터하고 왔기 때문에 과연 어떤 세팅으로 나왔을지 대휴고전 세팅 한번 보죠.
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뭐 치확이나 치명타 데미지 쪽은 많이들 챙겨가는 부분이고, 이 선수는 뭐 특별하게 봐야 될 건 역시나 무기죠. 무기를 어떤 식으로 강화를 끼고 왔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떤 스킬에 집중 투자를 했느냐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사신난타 가져왔네요.
아, 사신의 난타 이것 때문에 휴고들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강화로 가져와 버리면 휴고가 이걸 결국에는 무적이나 방패를 키고 반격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어야 되는데 안 잡히거든요. 잘 문이 잘 안 들어와요.
네, 바, 방어할 수 없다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비산의 나포. 비산의 나포 자체는 일단은 당겨오면서 본인의 어떤 스킬 트리를 연결할 때 공격 전개 시작으로 이제 쓰는 기술인데요.
그렇죠. 아니카 이걸 또 속칭 또 감자캐기라고 하잖아요.
감자 케이크, 감자 오늘 많이 캐야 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이 비산의 나포가 아니카의 또 이제 엄청 주력 스킬 중에 또 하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과연 새로운 어떤 우승자가 등극하게 될지 아니면 Cormier 선수의 삼 연승으로 시작이 될지 오늘 준비된 첫 번째 경기 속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아니카의 한 방이 좀 나와야 될 텐데요.
자, 일단 비산나포 써긴 했는데 나름 무적까지 쓰면서 먼저 들어갑니다, 아니카.
자, 하지만 추가적인 연계가 되면서 역시나 이게 바로 아니카 힘이거든요.
여기서 근데 지금 휴고가 탈출도 빠졌고 무적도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니카 타이밍입니다.
자, 다시 한번 비선의 나파로 시작이 돼서 뭔가 한번 들어 올렸을 경우에는 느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아, 잠시 이건 페이크인가요?
자, 예.
<laughs> 네.
자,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처음에 뭐 공방전이 있긴 있었는데 아무튼간에 아니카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렇죠. 자, 일단은 지금 방패도 빠진 상황이고 이 선회가 들어간 후가 문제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기술이 빠졌을 때 아니카 턴이 오긴 옵니다.
자, 지금 다시 일어나서 여기서부터죠. 여기서 어떻게 진입하냐가 중요하죠 지금.
자, 달려들어서
자, 쟤도 지금 방패까지 키면서 어느 정도 막아는 냈습니다.
자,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숨고르기 이후, 이후 한 번에 턴을 노리는데요.
와, 방금은 휴고가 타이밍 그래도 잘 맞추게 됐는데 오히려 또 카운터.
자, 하지만 비선의 나포 이후에 한번 있나요?
자, 이거 연계기 들어가요.
아니카의 한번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됩니다.
자, 사신난타 마지막.
아니카기 때문에 장방.
아, 한 방이 부족하네, 한 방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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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휴고턴, 휴고턴. 자, 여기
자, 선에 들어갔습니다.
선의 이후에 파열의 맹타가 있나요?
자, 탈출 후에 아, 이겼습니다.
한방쌈 아니카. 우와, 엄청난 맹공전이었습니다. 자, 이게 아니카죠.
피가 조금 남았었는데 그 순간에 마지막에 무적까지 돌리면서 탈출 쓰고, 무적은 모르겠고 탈출까지 쓰면서 마지막 딜을 넣으면서 딜 싸움에서 결국에는 이겨버리네요.
네. 이게 경기 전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같은 클랜원 소속인 길드원인 조자룡 장군의 휴고와 엄청난 스파링을 했다.
아, 그렇죠.
근데 휴고 원탑 투탑 하면 Cormier와 조자룡 장군 아니에요.
역시 그 특훈을 한 결과를 지금 보이는 게 사실 그 중간중간에 타이밍 맞춰서 방패를 키고 반격을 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아니카가 그 순간에 잘 빠지고 그런 재치 있는 플레이를 잘 보여줬었거든요.
네. 그리고 역시나 아니카는 한 방으로 뭔가 승부를 봐야 되는데 뭐 비산의 나포라던가 스턴기 이후에 어떤 연결이 괜찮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휴고 입장에서는 일 번 스킬을 어떻게든 간에 좀 무마시킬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사신의 난타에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느냐가 중요 관전 포인트가 됐는데요. 과연 어떤 흐름은 달라질지 두 번째 경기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건들기 힘든 선수가 일 승으로 앞서 나가 있는 가운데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초반에 무적 쓰면서 일단은 방패, 파열, 맹타 아 맞긴 했는데 자, 그래도 지금 선에까지 들어갔네요.
자, 지금 연계 괜찮았어요. 약간 앞뒤를 바꿨지만 성공적이었습니다.
원래는 맹타가 안 들어갔어요 정상인데 그래도 타이밍 좋게 들어가면서 아니카 입장에서 좀 아쉬우니까 지금 들어가죠.
자, 그래도 아니카의 턴이기 때문에 이번 턴 봐야 되고요. 아니카의 한 방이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거 방금도 탈출을 어떻게 좀 빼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지금은 안 빼고 있죠.
자, 파동의 강타 이후에 유효타가 적당히 들어갔고 체력의 보존 맞춰놨고요. 자, 비산의 나포가 들어갔습니다만 이어지진 않습니다.
자, 서로가 지금 스킬, 스킬이 빠진 상황이어서 사신난타 다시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한번 숨고르기, 왜냐면 추가 스킬이 지금 쿨다운 중이라 기회를 받고 비산의 나포 이후에 이 턴을 노려야 됩니다, 아니카.
와, 방금은 스킬 서로가 상쇄가 됐고 이 사신난타 무적으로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다음이 선에.
자, 분노의 선의 이후에 파열의 맹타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맹타 이후에 다시 한번 쉴드.
자, 지금 아니카도 탈출 빠졌고 여기서 맞으면 마무리입니다 거의.
자, 또 한 번의 한타 싸움입니다. 여기서 들어올리면 돼요. 몰라요.
한 방 있습니다.
아, 파열맹타 맞았네요.
파열의 맹타! 파열의 맹타가 적중합니다. 엄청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경기 이후에 역시나 빠른 피드백 그리고 복귀 작업.
이게 기본적으로 파열맹타가 초반에 맞은 것도 좀 아쉬운 감이 좀 있고, 그 뒤에 중간에 탈출을 쓴 후에 그 뒤에 뒷그림을 좀 그렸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휴고가 좀 본인이 필요할 때는 들어갔다가 빠질 땐 잘 빠져주면서 스킬 자체를 서로가 맞스킬을 너무 잘 쓰다 보니까 결국에는 마지막에 휴고가 이기네요, 이걸.
네. 음. 자, 파열의 맹타가 역시나 중간중간에 두 번 적중했던 게 컸다라는 말씀이신데, 아니카 건들, 아, 검들기 힘든 이 선수도 중요할 때마다 잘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사신난타가 판정이 좋다 보니까 중요한 순간마다 잘 치고 들어갔어요, 아니카 입장에서도.
네. 자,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주거니 받거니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나 아니카가 사신의 난타를 필두로 한 여러 가지 것들이 휴고에게 먹혀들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가운데 오히려 이번 경기 Cormier 선수가 위기관리 능력으로 잘 극복한 모습이었거든요. 과연 앞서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누가 될지 두 선수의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이번 라운드가 승부처가 될 것 같죠?
그렇죠. 일단 먼저 이승 따내는 게 중요하죠. 선에 들어갔습니다.
자, 분노의 선회 이후에 추가타 때리고 거리 벌려놓고 나서 파열의 맹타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봅니다.
초반부터. 자, 어쨌든 탈출의 무적까지 빠진 상황이라서 여기서 아니카가 딜 넣으면은 그대로 연객이 들어가긴 합니다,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약간 무방비가 될 수밖에 없는 휴고인데요.
자, 스턴 넣었고요. 연객이 들어가겠죠. 기다렸다가.
자, 추가적으로 더 유효타 때려놓고 다음 턴을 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난타, 다시 뛰어서 연객이.
자, 이것이 바로 아니카의 한방!
비산, 비산나포, 비산, 아, 다시 한번 지금 다운에 비산나포, 비산나포 들어갑니다.
자, 영원히 못 일어나고 있는데요. 끝났어요. 원콤입니다. 이게 바로 아니카입니다. 언급드렸던 아니카의 한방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게 무적과 순간적으로 탈출기가 다 빠져버린 순간에서 그 뒤에 아니카는 스킬이 남아있다 보니까 휴고 입장에서 무엇을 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렇죠. 파동의 강타 이후에 비산의 나포 들어가고 사신의 난타가 중간중간에 메워주니까 영원히 휴고는 바닥에 누워있다 끝났어요.
이게 사신난타가 강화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일 번 스킬이라 스킬 쿨이 굉장히 짧은 게 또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그렇습니다. 역시나 이래서 사신의 난타 강화가 어떻게 보면은 좀 위험한 요소다, 휴고에게.
그쵸.
자, 그리고 한 번에 그 탈출기가 나간 이후에는 무방비가 된다는 걸 이번 경기로 알았어요.
아, 이번 이번 삼 주차는 어, 약간 긴장감이 흘러요 지금 진짜.
자, 이거 Cormier 선수의 대위기의 순간, 챔피언이 바뀌기 직전의 순간이거든요. 과연 이번 경기를 잡아내면서 새로운 리그의 주인공이 탄생할 수 있을지 양 선수의 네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끝낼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먼저 무적으로 반격을 좀 먹이고 있는데 파열맹타 먼저 들어갔습니다.
이런 시작이면 휴고가 괜찮거든요.
그래도 그렇죠. 기본적으로 피 빼고 시작하면은 다음 쿨까지 돌리기도 좋고요. 선회까지 들어가네요.
자, 다 돌려놓고 한 번의 턴만 방어하면 여하튼 한 대 맞더라도 한 번에 끝나진 않기 때문에요.
그렇죠.
기회는 있을 거예요.
자, 일단 탈출기는 빠진 상황이에요, 휴고.
자, 자 여기서 반격기로 시간 때우고 슬슬 분노의 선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휴고 Cormier.
한 타임만 아니카가 잘 노려보고 들어간다면 아니카 이거 삼 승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자, 스킬을 빼기 위해서 달려들었지만 기다렸다가 검들기 힘든 선수의 반격이 괜찮았던 턴이었고요. 자, 이제 휴고의 모든 기술이 있어요. 자, 비산의 나포.
자, 비상.
하지만 유효 연결 없습니다.
자, 이 상태로는 파동 강타도 잘 피했어요. 방금 휴고 잘 피했어요, 저거를.
자, 맞고 분노의 선회 그리고 파열의 맹타 이어지겠죠.
자, 아니카 일단 탈출까지 쓰면서 빠져나오긴 했는데 들어가기 지금 피가 너무 없거든요.
자, 반격 자세, 반격 자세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요.
자,
하지만 비산의 나포와 파열의 맹타가 주거니 받거니 이어졌고요.
자 지금 휴고도 탈출기가 빠진 상황입니다.
몰라요, 몰라요. 이거 아니크면 몰라요. 이거 피했어요.
어, 이거 선에 안 맞으면 아, 비산나포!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자, 비산 나포 끝내나요?
자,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자, 빨리 한 번 더 스턴 연결.
아, 파이어맹타.
하지만 파열의 맹타로 역전. 엄청난 경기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 양 선수 재밌는데요?
아, 이게 마지막에 <laughs> 이기는 잘하는데 분명히 탈출도 빠지고 아니까 타이밍이 왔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파열의 맹타가 <laughs> 명중을 하네요.
<laughs> 예. 아, 이게 야.
그게 또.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번 경기는 양 선수에게 진짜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뭔가 휴고가 기술이 있음에도 기술을 쓰는 척해서 빼먹고 나서 콤보를 연결해서 이거는 거의 처음에 엄청 유리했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서로가 진짜 바둑이 수싸움을 하듯이 뭐가 빠지면 내가 이걸 쓰겠지 싶으면 안 쓰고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어. 예. 그러나 파열의 맹타 타이밍을 예상하고 구르기를 피한 이후에 비산의 나포로 콤보 연결하면서 설마 이걸 했는데 마지막은 휴고 코미어가 잡아냈습니다.
초반에 피가 너무 빠진 게 또 흠이었죠.
네. 이렇게 되면 이 대 이 타이에 어떻게 보면 이전 경기의 데이터를 뛰어넘을 만한 어떤 전술의 수를 양 선수가 두고 있는 가운데, 자, 왠지 <laughs> 이번 경기의 승자가 이번 대회 우승자가 될 가능성도 높겠다는 생각이 드는 가운데 이제 단 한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양 선수의 주사위를 던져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마지막 오 라운드입니다.
초반부터가 중요해. 초반에 스킬을 어떤 식으로 빼냐. 자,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파열의 맹타가 재미를 좀 보는 상황이 이어지는 것 같았지만 방어에 성공을 했어요.
도적까지 뺀 건 좋은데 선에 맞은 건 아쉽죠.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아니카가 쫓기는데요.
자, 여기선 더 이상 스킬이 없기 때문에 아니카 입장에서는 한 번쯤 들어갈 봄직도 하거든요.
자, 이럴 때 아니카가 따라 붙어야 되고요. 자, 하지만 다시 한번 파열의 맹타.
방금 파열맹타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리고 자, 그 정도로 지금 쿨이 빠르게 돌고 있어요. 휴고가
그래도 비산나포 쓰고 연계기까지 이어는 갑니다 지금.
한 번에 턴이 더 돌아야 돼요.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분노의 선회.
휴고 탈출기는 빠졌어요.
어, 자, 자, 파열의 맹타 조심해야 돼요.
탈출기 선해로 일단.
이거 잘 피해야 됩니다. 파열의 맹타 턴, 비산의 나포.
시간 지나면 근데 휴고가 무적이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죠 지금 아니카.
자, 이번 턴에서 끝내야 되는데요. 못 끝냈고요.
아, 탈출은 빠진 건 좋은데 피가 너무 빠져있죠. 선에 잘못 맞으면 가는 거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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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의 선회 돌고 파열의 맹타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일단 빠져나왔어요.
자, 서로 한 번씩 피하고 파열의 맹타 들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다시 한번 지켜냅니다.
아, 파이어맹타! 이었어!